네, 백육십일 번입니다. 자, 점 P에서 자, 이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R이라 하자. 그리고 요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S라고 하자 이 소리인 거야. 이때 거리가 같더라는 거야. 무슨 소리냐면 자, 요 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쳐. 자, P가 여기 있다고 쳐. 자, 이때 요 거리, 이 거리 보이시죠? 그게 이거다 이 소리인 거야. 자, 마찬가지 요 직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쳐. 뭐 있다고 대충 그릴게. P가 여기 있다고 쳐. 자, 요 거리가 지금 뭐다? 이 소리인 거야. 되겠어? 그 거리가 서로 어떻다는 거야? 같다라는 거지. 그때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점 P를요, x, y라고 잡고 x와 y의 관계식을 찾아주면 되는 거야. 자, x 얘를 자, 첫 번째 x, y라고 잡고요. 자, 두 번째는 뭐만 찾아주면 된다? x와 y의 자, 관계식만 찾으면 이 문제는 끝나는 겁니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자, 첫 번째부터 가볼게요. 자, 먼저 요 직선하고의 거리를 자, 구해보자고요. 자, 그럼 피알은 자, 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할 수 있지. 자, P를 x, y라고 한다 그랬어요. 자, 그럼 거리 구하는 공식 루트에 자, 계수들의 제곱의 합이야. 그럼 이의 제곱 사, 일의 제곱 일이니까 오죠. 자, 그리고 절대값에서 자, 요 점을 자, 대입해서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얘는 이엑스 더하기 y 빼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자, 요 직선까지의 거리가 요 녀석인 거야. 자, 그럼 이 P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는 공식을 써주시면 되겠죠. 자, 피에스는 자, 마찬가지 계수들의 제곱에 하니까 똑같이 오고요. 자, x, y를 자, 대입해서 어, 절대값 안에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대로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근데 이 둘이가 서로 어떻다는 얘기야? 서로 같단 얘기예요. 서로 이렇게 같다 이 얘기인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이제 분모가 같잖아요. 그럼 당연히 분자끼리 같으면 되잖아. 그럼 우리 자, 절대값과 절대값이 같다. 이거 어떻게 풀죠? 자, 절대값 A하고 절대값 B가 같다. 이거 풀게 되면은 뭡니까? A하고 B가 같거나 자, A는 마이너스 B하고 같거나 이렇게 되잖아요. 똑같이 풀어주면 되는 거야. 자, 절대값 이엑스 더하기 y 자, 빼기 이는 자, 절대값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이하고 같더라. 자, 따라서 이엑스 더하기 y 빼기 이는 자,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이하고 같거나 자, 이엑스 더하기 y 빼기 이는 마이너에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이하고 같더라 이 소리인 거지. 자, 이제 한쪽으로 정리만 해줘. 그럼 마이너스 y는 자, 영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또는 자, 이쪽도 풀어볼게요. 자, 삼 엑스 자, 넘어가면 더하기 삼 와이 자, 플러스 넘어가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됐나요? 그래서 답은 자, 요렇게 이거 아니면 요, 얘가 된다는 거죠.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은 자, 이것 또는 이거다.